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도 배달 나왔습니다. 오전부터 저녁까지 비가 온다 안 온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일정 속에서 비가 왔을 때랑 안 왔을 때랑 저에게 맞는 데미지는 사실상 비가 왔을 때 아무 준비가 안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어떠한 상황에서든 웬만하면은 우비 상의 정도는 준비를 하고 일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오후, 오후쯤에 되니까 비가 점점 내리기 시작하면서 아 이게 좀 심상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장화까지 신고 우비 하의까지 입고 다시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런 날에 아 조금 짜증도 나긴 하지만 그래도 콜이라도 계속 연결이 되면은 상관이 없지만 중간중간 계속 끊기고 지금도 콜타임입니다. 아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평일인데 파이팅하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비 올 때 슬림 난 곳, 오늘은 복수한다! 넘어지지 않았죠?
원래는 다른 발수 코팅제를 썼는데 이번에 아는 형님께서 이거 다이소 파거든요. 이거 발수 코팅제를 그냥 물이 묻은 상태에서도 여기 스크린에 뿌려줬거든요. 어, 좋아요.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제 효과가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아서 일단 뭐 두 시간마다 뭐 그때마다 계속 뿌려주면은 앞에 보는데 시야를 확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 합니다. 저도 지금 처음 써봤는데 아무튼 예, 좋습니다.
와, 진짜네, 진짜.
원래 저쪽 위쪽 길로 해서 이렇게 내려온 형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같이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이런 날에는 조금 웬만하면 내리막길을 조금 피하는 코스로 만들려고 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저번에 여기 태평동에서도 내려오다가 와, 오토바이 던지고 뛰어내린 적이 한 번 있어요. 아무튼 비 오거나 할 때는 최대한 조금 내리막길을 코스상으로 조금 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저 여기 계단이잖아. 미쳤나봐, 씨. 아, 돌았다, 씨. 아니, 생긴 거는 그냥 이게 시멘트로 돼 있으니까 그냥 길인 줄 알았는데, 아, 저 여기도 계단이잖아. 아, 돌았다, 씨. 아, 아, 여기 보여요? 계단이었어, 계단. 계단이랑 옆에 같이 있었어. 근데 이게 윈드스크린 때문에 그러면 앞에 시야가 좀 가려지거든요. 밤에 일로 왔으면 진짜 작살 났겠다. 아무 생각 없이 밟으면 진짜 굴러갔다. 오토바이 넘어가는 거 아니겠지? 이게 배달 일을 해보니까 느끼는 건데, 배달할 때 확실히 그 흐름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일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흐름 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쭉쭉 일을 해줘야 뭔가 탄력을 받으면서 계속 일을 할 맛이 나는데, 하... 이렇게 비 오거나 할 때 확실히 이렇게 흐름이 끊기면은 좀 기가 좀 빠지는 느낌이 확실히 강합니다.
아, 보기만 해도 미끄럽죠? 아파트 배달 오면은 지하 주차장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가 방수 페인트 처리들이 돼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웬만하면 양말 내리고 천천히 다니셔야 돼요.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여기서 슬립 사고 진짜 많이 일어나고요. 특히 출발할 때 바로 핸들 꺾잖아요. 그때 넘어지는 사고 진짜 많이 일어나요. 혹시라도 오토바이 타시려거나 뭐 타시는 분들, 저도 초보지만 그 점 꼭 기억하세요. 특히 비 오는 날, 그리고 눈 오는 날.
다른 보배반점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야탑이랑 태평동 이 두 곳 보배반점 같은 경우는 배달기사분들한테 편하게 얼음이랑 커피 먹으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성남에서 배달하시는 분들 중에서 태평 보배반점이랑 야탑 보배반점 가면은 거기에는 물이랑 커피, 얼음, 그리고 편하게 이용하셔도 아마, 아마, 아마 가능, 아마 되실 겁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바뀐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영상 기준 시점입니다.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 안경 쓰신 분들은, 안경 쓰신 형님들은 아시다시피 비 오는 날 사실상 좀 애매하잖아요. 습기가 계속 차가지고 안습.
안경에 계속 습기가 차다 보니까 시야가 차단되고 그것 때문에 많이 애로사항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전에 탈 때는 헬멧 스크린을 내리고 탈 때는 여기에다가 그 약품 처리 그 스프레이로 해놓고 그 다음에 그렇게 탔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비가 지금 폭우 수준은 아니고 좀 애매한 수준이잖아요. 여기 앞에 있는 윈드스크린이 있는 윈드스크린이 좀 막아주고 위에 있는 캐노피가 확실히 좀 애매한 수준의 비는 막아주다 보니까 생각보다 안경에 물이 딱히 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까 일하다가 아는 형님을 만났는데, 사실 비 오는 날 핸드폰에 물이 묻으면 터치가 계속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방수 케이스를 써요. 그거 아니면은 이제 약간 그게 좀 걸리적거린다 하시는 분들은 비닐 랩이나 아니면은 그냥 뭐 비닐 봉다리 같은 거 아무튼 쓰긴 하는데, 이 형님은 아예 그 아무튼 그 봉지 있잖아요, 저거. 그거를 이렇게 씌워놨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럼 이거 어떻게 쓰세요? 했더니 픽업할 때는 어차피 핸드폰 안 들고 가도 되니까 그냥 그대로 냅두고, 이제 사진 찍으러 배달 완료할 때는 핸드폰을 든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빼는 게 아니라 그냥 뒷면으로, 뒷면으로 가서 배달을 완료하고 다시 와서 뒷면으로 집어넣어서 그걸 다시 부착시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왜 어떻게 또 되냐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상당히 고인물, 오래되다 보니까 사실상 대충 배달지만 보면은 어딘지 알고 그냥 가요. 그러다 보니까 확대, 축소를 할 필요가 없어서 충분히 가능하신 분입니다.
와, 끝까지 다 이게.
네, 큰마마 반찬 올 때마다 사장님이 꼭 음료수 하나씩 줘요. 한 집에서 두 개, 두 개 픽업했습니다. 마침 여기 딱 도착했는데 앞에 엘리베이터에 있는 한 분이 저를 딱 바라보고 약간 뭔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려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음식을 꺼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되게 센스 있게 올라간 다음에 일 층으로 엘리베이터를 내려 보내주셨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비가 갑자기 또 많이 오는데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할지 좀 고민 중이거든요. 아무튼 아무쪼록 비 오는 날 형님들 모두 안전운전 하시면서 다치지 않게 꼭 안전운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상황 보고 조금 더 탈지 말지 아무튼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